자, 이번에 이제 삼십육 번 한번 공부해 봅시다. 근데 삼십육 번은 뭐 공부를 해봐서 알겠지만은, 음, 뭐 내용 자체는 어려운 게 없어. 내용 자체는 어려운 게 별로 없는데, 이제 어법 부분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 그래서 어법은 지금 이렇게 파란 글씨들로 돼 있는 뭐 그런 부분들이 어, 어법상 좀 조심을 해야 되는 포인트, 요런 거를 좀 보면 될 것 같고, 전체적인 내용은 크게 어려운 게 없다. 그치? 자, 그럼 이제 내용은 어떤 거냐면은, 자, 아기들은 뭐 태어날 때부터 얼굴에 끌리는데, 어, 그 얼굴에 끌리는 이유가 진화 때문이다 라는 거야. 진화. 어. 근데 또 진화가 어쨌다고? 아, 진화하면은 인간 뇌 구조에, 음? 뇌 구조에 변화가 생긴다 이거지. 진화 과정 속에서. 근데 뇌 구조에 변화가 생기는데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은 얼굴을 인식해야 하는 그런 구조로 뇌가 변한다는 얘기야. 근데 얼굴 인식에서 어디다 쓰려고요? 자, 적을 발견해낼 수 있어. 그럼으로써 자신을 보호할 수 있어. 그래서 생존이 가능해진다. 오케이? 뭐 이런 과정을 하기 위해서, 즉 이 생존을 위해서 인간의 뇌가 쭉 구조가 변화했기 때문에 그 본능상, 아, 아기도, 아기도 사람의 얼굴을 구별하는 데 크게 관심을 갖게 된다. 오케이? 이건 진화상에 이렇게 발달이 돼 온 거다. 진화상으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단 말이야. 음, 내용은 뭐 굉장히 단순 무식해. 자, 보자. 한번 해석을 해 봅시다. 자, 태어나면서부터 분사구문이지. 아기들은 are attracted, 끌립니다. To faces, 얼굴에. 이거는 뭐야? 즉시 이런 뜻이지. 즉시 얼굴에 끌려. 음, 이게 뭔 소린가 보자고. 자, 과학자들은 보여줄 수가 있었대. Be able to. 이것을. 이것은 뭐야? 위에 있는 사실이지. By 플러스 동명사니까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 되겠네. 그지? 근데 뭐 함으로써래? 음, 뭐 함으로써냐면은 가짐으로, 이? 아기를 가져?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이게. 이상하죠? 어, 그게 아니고, 아, 여기서 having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흔히 흔히라기보다 예전부터 배웠던 사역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look, 동사, 원형 이런 구조를 가져서 무슨 뜻? 뭐뭐 하게 하다. having이 갖다가 아니라 뭐 하게 하다 이런 뜻이란 말이야. 그래서 아, 아기들이 보게 함으로써 이런 뜻이다고. 근데 아기들이 뭘 보게 만듦으로써 두 개의 간단한 이미지를 이란 말이야. 오케이. 어, 다시 정리해 보면은 과학자들이 여기 있는 윗문장의 사실을 보여줄 수가 있었는데 어떻게? 아기들이 두 개의 이미지를 보게 함으로써 이런 뜻이란 말이지. 자, 근데 이제 하나는 이 one이 나타내는 건 an image, 하나의 이미지는 하고서 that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looks more like face, 더 얼굴처럼 생겼다 이런 얘기야. 더 얼굴처럼 보여. Than the other. 이게 중요한데 여기 two가 있기 때문에 둘이 나올 때 하나를 one이다 하면 나머지는 항상 이렇게 the를 붙여서 the other 이렇게 해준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미지가 한 개는 다른 한 개보다 더 얼굴처럼 보인다 이런 얘기지. 그런데 여기서 어법상 하나 중요한 거, 여기 여기가 one 단수기 때문에 looks에서 여기 s가 붙었다 라는 거 잘 봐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by measuring, 측정함으로써. 뭘 측정해? 아기들이 어디를 보는지를 측정해 봄으로써 과학자들은 발견했다. 이 that절의 사실을. 근데 that절이 뭐냐면 아기들이 봤다. Look at, 봤다 이런 뜻이지. 뭐를? Fake like image, 얼굴처럼 생긴 이미지를 봤다. More than, 뭐뭐보다 더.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많이 요걸 봤다는 얘기야. 뭘보다? 그들이 look at non-face image, 얼굴 같지 않은 이미지를 봤던 것보다 더 많이 얼굴처럼 생긴 이미지를 봤다 라는 걸 알 수 있었다는 얘기야. 오케이. 음. 그러니까 하나는 네모 이미지, 하나는 동그랗게 얼굴처럼 생긴 이미지면은 어, 아기들이 이거보다는 이쪽 이미지를 훨씬 더 많이 끌려서 보더라, 여기에. 오케이. 그래서 아기들이, 자, even though 여기 알아놓으세요. 뭐뭐이지만 뜻이 가끔 가다가 이거 학교 선생님들이 시험을 몰래 이게 even though 나올 자리에 뭐 despite 뭐 이런 전치사를 놓는단 말이에요. 전치사 놓으면 안 돼.
아, baby들이 have poor eyesight, 시력이 나쁘지만은 그들은 prefer, 더 좋아했다. To look, 얼굴을 보는 것을 더 좋아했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아기들이 얼굴을 더 좋아하더라라는 어떤 현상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겠지, 그지? 얼굴을 좋아하는 현상이 왜 그러냐. 이제 이게 중요한 거야, 왜. 뒤로 쭉 설명이 되지, 그지? 아기들 한 가지 이유, 이게 one, 이게 주어고요. Babies might like faces에서 아기들이 얼굴을 좋아하는 한 가지 이유. 자, 여기서 이 이유라는 단어가 주어기 때문에 여기 is가 나온다. 이 faces가 주어처럼 생각해서 여기 are 이러면 안 됩니다. 어, 이럴 때 꼭 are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학생을 내가 알고 있다 그랬지. 음, 그래서 한 가지 이유는 뭐뭐이다. 근데 오, 여기도 중요합니다. Because of. 자, because of 이거 배운 적 있을 거야. Because 뒤에서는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Because of 뒤에서는 명사가 나옵니다. 그렇지? 그래서 이제 오, 어떤 학생이 막 이래. 어, 선생님 이거 틀린 거 아니야? 여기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왜 여기 because of죠? 하, 가슴 아프죠? 자, 여기 있는 called는 동사가 아니고 과거분사. 뭐뭐라 불리는. 그래서 과거분사입니다. 동사가 아니야. 그래서 얘를 꾸며주는 형용사입니다. 분사기 때문에. 그래서 진화라고 불리는 어떤 것 때문이다. 때문입니다. 이런 뜻이야. 오케이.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애기들이 얼굴을 좋아하는 이유는 때문이다. 뭐 어떤 것 때문인데 진화라 불리는 것. 오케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좋아하는 이유는 진화 때문이다. 이런 얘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근데 진화가 어쨌다고 뭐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진화는 포함한다 또는 동반한다 이런 얘기야. 뭐를 동반해요? 변화를 동반해. 그치? 근데 뭐의 변화? 아, 유기체, 생명체의 뭐 인간과 같은 그 생명체들의 어떤 구조 변화, 구조의 변화가 따라와요. 진화에는. 뭐 그렇겠지. 진화에는 뭔가 오랜 기간이 걸리는 거니까. Such as the brain. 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 뇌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니까 뇌 구조의 변화에 대해서. 근데 뭐 그걸 자세히 나오진 않았지만 어쨌든 인간 뇌 구조가 변했다는 얘기야. 자, 그런데 자, that occur over many generations에서 어유, 여기가 중요한 거 나온다 그랬지. 중요하다 그랬어. 오랜 세대 동안 아주 긴 기간에 걸친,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occur이라고 하는 동사. 자, 이 선행사가, 이 관계사절의 선행사가 이 that이 나타내는 게 여기서 뭐라고? 뇌도 아니고 organism도 아니고 뭐다 그랬냐?
Changes, 변화라고 그랬어. 그래서 야, 수세대에 걸쳐서 무슨 뇌가 일어나냐, 무슨 뭐 변화, 뭐 구조가 발생하냐, 구조가 아니라 변화가 발생하는 거지. 그래서 occur이라는 게 나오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얘가 복수기 때문에 요놈이 s가 붙지 않았다. 그리고 occur 나오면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are occurred 이런 수동형으로 쓰지도 않는다. 반드시 알아놓으라고 그랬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국내 유일의 동사는 occur. 알겠냐? s부터도 안 되고 are occurred 수동태도 안 된다. 분명히 얘기했다. 자, 그래가지고 음, 이것들이 도와줍니다. 아, 이, 이런 변화가 여기 일어나는 변화죠. 뇌구조의 변화. 어떻게 도와줘? 자, help. 오형식 동사입니다. 목적어. 유기체가 to survive 목적격보 생존하도록 도와줍니다. 근데 어떻게 도와주느냐를 이게 분사구문 형태로 설명해 주는 거야. 자, 여기 ing 나왔다는 거 알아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making도 오형식으로 쓰인 거야. 어, 그들이 alert, 경계하는 뭐 이런 뜻인데 경계하게 만들므로써 뭐 to enemy, alert to 하면은 무엇 무엇을 경계하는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적을 경계하는 상태로 만들므로써 만들어줌으로써 생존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자, 여기 어쨌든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가 ing로 생겨 먹었다. 어, 그거 꼭 알아놓으시고요. 어? 적을 경계, 그래서 생존할 수 있게 한다고? 그게 뭔 소리지? 그러면은 by being able to 뭐뭐 할 수 있음으로써 뭘 할 수 있어? Recognize faces, 얼굴을 인식할 수 있어. 얼굴을 알아볼 수 있음으로써 이런 뜻이라고. From afar, 멀리서부터 또는 in the dark, 어둠 속에서도. 그러니까 뭐 밤이나 뭐 잘 안 보이는 데서도 어쨌든 어쨌거나 저쨌거나 멀리서든 어두운 데서든 뭐 상황을 가리지 않고 일단 얼굴은 알아봐야 돼. 얼굴은. 음. 왜요? 음. 얼굴을 알아봄으로써 인간은 뭐 able to know, 알 수 있었다. 누군가가 다가오는 것. 하, 어떤 놈이 다가와서 나를 죽이려고 하진 않는가. 또 어떤 뭐 짐승이 다가올 수도 있겠죠. 어쨌든 간에 뭐 사람이라고 만약에 본다면 다가오는 게 누군가 다가오는 것을 알 수 있어. 어, 조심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지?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어이구, 이 protect하고 여기다 파란 글씨 안 써놨네, 이거. 둘 다 중요한 건데. 어, 여기서 protect가 말이죠. 아, 병렬이 되잖아, 그지? 여기서 뭐하고 뭐의 병렬이냐면은, 어, 이거 왜 이래 이거. 음. 여기서 병렬 관계가 중요해. 그래서 able to know, able to protect야. 요거 아주 중요하니까 꼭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themselves는 여기 문맥상 them 하면 안 돼. 요거 시험에 잘 나오지, 요거. 그들 자신을 보호할 수 있다 그러지. them이 나오면 그들 자신이 아니라 뭐 다른 게 돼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안 됩니다. 음. 근데 그들 자신을 뭐로부터 보호해? From possible danger. 어떤 잠재적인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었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요 정도면은 뭐 중요한 내용들은 어느 정도 다 설명한 걸로 생각합니다. 자, 이해도 어느 정도 됐을 거야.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수업 시간에 질문하세요. 수고했음.